춤 좋아하는 들짐승 한 마리 뭐 이런 느낌? 좀 거친 거 좋아하고 동작들이 애니멀틱하다. 짐승이야, 날짐승. 그냥 풀어놓은 야생마 같다고 하는 것 같아요.
뭔가 약간 운동선수 느낌이 있는데?
씨름을 시작해서 육 년 정도 막 바닥에 뒹굴고 막 이래서 그런가 좀 많이 튼튼하고 진짜 땡땡하거든요. 그래가지고 제가 테크닉을 아, 잘하더라고요. 테크닉적으로 화끈하죠. 겉은 화려하면서도 속 안은 꽉 찬 느낌인 게 너무 인간의 상식선이 아닌 정말 짐승 한 마리. 안녕하세요. 스물아홉 살 현대무용수 고동훈이라고 합니다. 말로 안 하겠습니다. 저는 행동으로 보여드리겠습니다. 빛나는 주역이 될 수 있게 예술계의 들짐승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.